브레인롯 훔치기 칠 일차인데 라바 스타투티노 얻었습니다. 업데이트 다음날 한 시에 또 이벤트를 열더라. 근데 갑자기 처음 보는 자유신상처럼 생긴 브레인롯이 나온 거야. 어? 이거 뭐야 했는데 알아보니까 스타투티노? 한정된 브레인롯이라고 하더라. 거기다가 집게 달린 골드 트랄랄라 발견. 와, 여러분들 보셨나요? 여기에 불까지 붙었네. 와, 거기다가 레인보우 라바카까지. 알아보니까 레인보우는 일반 라바카보다 초당 버는 돈이 십 배라네. 와, 미쳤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시크릿이 많지만 나도 없었을 때가 있었어. 사 일차 유비 때 이야기인데 그 전에 영상 끝까지 보면 라바 스타투티노 나눔할게. 끝까지 봐줘. 잠수 타고 있었는데 갑자기 고백이가 다급하게 부르더라.
강철 시크릿 시크릿!
뭐야, 시크릿이잖아. 사 일 만에 처음 보는 시크릿이라 나도 놀랐어. 그런데 여기서 역대급 사건이 펼쳐져. 고백이는 방금 막 환생해서 돈이 없었고 나는 기지에 자리가 없었다? 결국 급하게 뛰어가서 지라파를 팔고 라바카를 사러 황급히 뛰어갔는데, 아, 안돼, 제발 안돼. 우리 둘은 그대로 얼었고 밤이 될 때까지 그대로 서 있었어. 다들 뉴비 때 이런 경험 있어? 그때는 진짜 슬펐는데 지금은 많이 모아서 기분이 좋다? 그래서 이번에도 나눔하려고 해. 그리고 저번 다이아 드래곤 플루티니 영상에 좋아요 일만 개가 넘었더라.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좋아요가 일만 개가 넘으면 한정 브레인과 라바 스타투디노 리베트니노 나눔할게. 더 재밌는 영상 준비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해.